고민들을 얘기합니다. 이 첫 장면들은 우리 보면 어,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데 나는 뭐지? 라는 생각으로 시작합니다. 난 그동안 잘 살 의미를 추구하면서 살았다고 생각한 거죠. 우리로 치면 경실련 정도에서 일을 하거나 환경재단, 뭐 녹색 뭐 운동 뭐 이런 거 하시는 회사 사무, non-profit organization에서 일을 한, 하고 부인도 공무원이고 굉장히 그러니까 딱 적절한 중산층 위아래 정도로 살고 우리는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자기 친구들도 다 지식인들이고 잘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들이 공부를 되게 잘해서 동부를, 동부를 보통 이제 한국에서 요즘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. 그렇게 잡 인, 학교에 사전에 인터뷰를 한번 쭉 하면서 동부나 서부의 학교들을 삥 돌고 오는 걸 하는데 그걸 하러 갈 때 갑자기 자기 친, 그놈의 에스엔에스 때문에 페이스북에 친구들의 인스타나 페이스북에 나온 친구들의 친구들이 너무너무 잘 지내는 얘-, 얘기들, 한, 사, 한 사람은 티비에서 유명해지고 한 사람은 그 닷컴에서 돈을 많이, 많이 벌어서 하와이에서 그 지-, 하와이에서 벌써 은퇴를 하-, 해 있고 누군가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돼 있고 한 사람은 엄청난 감독이 돼, 돼 있어서 막 항상 화려하게 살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만 보게 되는 거죠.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어느 순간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나 괜찮나? 라는 생각이 들고 나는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요. 내 역, 어디서부터 잘못됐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 이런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우울하다와 불안하다라는 얘기가 있을 때 내가 뭔가 아까 우, 첫 번째는 정체감을 느낀다. 내 인생이 뭔가 튜닝이 필요할 시기는 정체감을 느낄 때거든요. 근데 그건 되게 하루하루가 짜증이 나요. 그리고 매번 똑같은 것 같아. 권태로워. 그래서 건, 그, 그게 정체됐다는 느낌인 거예요. 뭔가 흘러가지 않고. 근데 의미를 모르겠어. 이게 중요한 사인들인데 그러면은 불안해지던지 우울해져요. 불안해지는 건 뭐냐면 앞 미래에 대한 생각 때문에 무서워지는 거고요. 우울한 건 과거에 대한 생각이 자꾸 떠오르는 겁니다. 그걸 통해서 둘을 감별할 수가 있는데 불안해지는 거는 내 노년이 갑자기 무서운 노년기에 거지가 되는 상상 이런 거가 막 떠오르거나 기승전 난 망했, 망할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그 주로 불안한 건데 브래드는 그것보다는 자꾸 앞으로 가죠. 내가 그때 그러, 딴 선택을 했다면 옛날 여자친구 생각도 하고 나도 멜라니는 너무 쉬웠어. 너무 이상주의적이었어. 나도 부잣집 딸이랑 결혼할 걸. 뭐 이런 식의 생각들을 이십 대 초반으로 막 거슬러 올라가게 되죠. 그러니까 이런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그 우울한 분들이랑 상담할, 상담을 할 때 뭔가 내가 지금 잘못됐어요. 그럼 그 잘못됨의 정도가 어디 정도면 설명이 되겠냐. 어, 제가 지난, 제가 몸이 아픈데, 아, 지난, 어제 그제 뭘 잘못 먹어서 그런가 봐요. 그럼 금방 해결이 돼요. 내가 아픈 걸 설명할 수 있는 거죠. 내가 지금 너무 속상한데 남자친구랑 싸웠어요. 어, 그럼 그, 그거로 설명이 돼. 그럼 거기서 좀 쳐. 근데 그게 아니라 그 내 지금 느끼고 있는 이 문제가 지난 일주일, 한 달 전에 앞에 일 가지고 설명이 안 돼. 지금 뭔가가 너무 깊게 느껴져서 뭔가 근본적인 느낌이 들어요. 그럼 자꾸 앞으로 가게 돼요. 왜냐면 그 앞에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. 자꾸 찾아내는 겁니다. 근데 지금 브래드는 이십 세 초반까지 간 거죠. 터프 대학을 막 다닐 때 내가 나도 그 친구랑 어울리, 내가 얘들보다 더 잘났었는데, 내가 더 잘 나갔는데 그때 내가 와이프를 따라서 서부로 오지 않았다면 나는, 아니면 이 여자를, 이 이상적이고 막 자기 재미있고 즐겁, 이 안정적 쉬웠던 이 여자를 만 선택하지 않았다면 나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을 테라는 상상까지 가게 되는 거죠. 그럼 더 진행된 사람들은 되게 내가 막 올라오면 나 왜 태어났니까지 가게 되거든요. 근데 브래드가 꽤 앞까지 간다도 그만큼 자신의 삶의 선택이 갑자기 이거, 이거 뭐지? 라고 생각한. 어, 내가 왜 부산에 왜 와 있지? 라는, 나는 열심히 왔는데 어, 알고 보면 대전에서부터 길을 잘못 들었나 봐. 난 목포를 갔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 되게 무서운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가끔 제가 제일, 제일 무서워하는 공포가 뭐냐면요. 어디 강의를 가거나 겨-, 아, 결혼식을 가야 되는데 잠실 롯데 호텔을 가면서 혹시 소공동 아닐까 이럴 때가 제일 무섭거든요. 그러니까 소공동 호텔을 가야, 롯데를 갔어야 되는데 잠실을 가는 게 아닐까라는 게 제일 두려운 것 중에 하나예요. 그렇듯이 어느 순간 내가 해온 일들 모든 게 부질없고 의미 없다고 느낄 때가 주-, 그 시기가 중년의 가장 핵심적인 얘기들입니다. 그러니까 중년이라는 시기는 그러니까 noon of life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인생의 중, 정오라고 얘기하는데 그것 자체가 이제 이미 망친 정오라고 생각이 들게 되면 굉장히 힘든데 꽤 많은 게 이루게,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면 훨씬 나아지게 되죠. 그러니까 삼십 대, 사십 대까지는 성취 자체가 중요한데요. 사십 대 후반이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내가 뭘 갖고 있고 이 세상에서 나는 어떤 사람으로 의미 받고 있고 나는 어떤 존경을 받을 수 있고 내가 갖고 있는 걸 남에게 나눠주는 걸 통해서 더 많은 것들을 얻게 되는 게 중년기의 중요한 핵심적 미션이 되는데 내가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나는 보잘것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 한없이 짜그라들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계속 머릿속에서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자기 유일한 직원이었던 애 나가겠다 그러고 뭐 이런 일들이 생기죠. 그래서 난 무섭다. 내 인생이 정체기다라는 생각을 하, 하지만 아내는 We have great, great life라고. 나 우리 잘 살고 있다고. 그러니까 아내는 되게 건강하고 낙관주의적인 사람이에요. 그러면서 상위 일 퍼센트에 비교하지 말라고.
그러니까 아마도 지금 우리 사회에 있는 사람들 상당수가 그런 느낌을 가-, 갖고 있을 겁니다. 저 인터넷에서 한국인의 중산층의 기준 이렇게 보시면 어, 뭐라고 써있냐면 삼십 평대 아파트를 빚 없이 소유하고 있어야 되고요. 연봉은 오천만 원 이상, 이천 씨씨 자동 중형차를 가지고 있고 일 년에 한 번 이상 해외여행, 그다음 그거 말고도 일억 정도의 예금을 갖고 있어야지 중산층이래요.